네, 북한 새로 읽기 시간입니다. 북한의 주요 현안을 분석하고 전망하거나 북한 사회를 진단하고 대안까지 제시하죠. 오늘도 국민통일방송 데일리 NK 이광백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김정은 총비서가 최고 지도자에 오른 지 10년이 지났습니다. 지난 10년간 김 비서는 인민생활 향상 그리고 경제발전을 최우선하겠다고 주장을 했고요. 또 의료나 관광, 산업, 상업, 주거시설 등 각종 시설 건설에 주력하면서 이걸 업적으로 선전을 해왔습니다. 자, 오늘은 김정은 위원장의 대표적인 업적 사업을 좀 평가해 주신다고요?
네, 북한 전문 신문 데일리 NK가 지난 10년 동안 김정은 비서가 진행한 대표적인 업적 사업을 평가하는 기사를 싣고 있어요.
예. 예.
주로 건설 사업이 많았는데요. 주요 시설물 건설 과정, 또 현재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주민들의 반응이나 평가 이런 것들을 지금 정리를 해놨습니다.
네.
그 가운데 오늘은 제가 한 두 가지 사업 정도를 뽑아서 소개를 할까 합니다.
네. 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대표적인 두 가지를 뽑아주신다는 건데요. 먼저 첫 번째로 평가해 볼 업적 사업은 그럼 어떤 겁니까, 대표님?
네네. 네. 원산, 강원도의 대표 도시죠. 원산의 갈마 지역의 해안관광지구 건설 사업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김정은 총비서의 대표적인 역점 사업으로 꼽히고 있는 사업 가운데 하나예요.
네.
2018년 신년사에서 원산 갈마 해안관광지구 건설을 최단 기간 내에 완공해야 한다, 이렇게 언급을 했고요.
예.
현지 시찰을 수차례 했습니다. 그러면서 각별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사실 여기가 이제 김정은 비서가 태어난 곳으로 알려져 있기도 해요.
네.
그래서 더 각별했을 텐데, 그러나 현재 몇 년째 공사가 중단된 상태라고 하고요. 관리도 지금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무려 5년 전 신년사에서 언급을 했는데 제대로 후속 관리가 되지 않고 있다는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일단은 원산 갈마를 해안 관광지구로 건설을 하려고 했던 건데 그 이유나 배경이 뭘까요?
네네. 이제 2018년에 시작한 거네요.
예.
당시 이제 북한 정부는 남북 대화 또는 북미 대화 이런 분위기가 막 무르익던 시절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를 바탕으로 해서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를 조금 완화하고 관광 상품을 개발해서 외화벌이를 확대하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랬군요.
당시 대북 제재 대상 가운데에는 관광 산업은 좀 빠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분위기만 잘 조성을 하면 외국 관광객들이 몰려올 것이다, 이렇게 판단한 듯합니다.
네.
이것을 위해서 정부는 1년 만에, 그러니까 2019년 4월 15일 고 김일성 주석의 생일이죠.
네.
태양절까지 1년 만에 완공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야간 공사까지 진행하면서 건설을 추진해 왔던 겁니다.
네, 굉장히 열심히 추진했던 공사, 그런데 이게 지금은 중단됐다고 해주셨지 않습니까?
네네.
공사가 왜 중단됐을까요?
일단 공사가 중단되기 전에 연기가 한번 됐었습니다.
아, 네.
계획했던 완공 시점이 2019년 4월 15일이었잖아요. 그런데 건설 자재가 조금 부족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완공 시점을 1년 만에 끝내라고 해놨는데 결국 1년을 연기를 했습니다.
네. 아.
그래서 2020년 4월 15일까지로 1년 늦춘 적이 한 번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까지만 해도 중단된 건 아니었습니다.
네. 그냥 연기였던 거죠.
그렇죠.
예.
그런데 코로나19가 벌어진 겁니다.
아.
그래서 국경 봉쇄 등 강력한 방역 정책이 실시되면서 물론 이제 자재 부족한 건 뭐 둘째 치고라도 현실적으로 관광객이 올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였습니다. 자, 또 하나 세 번째. 당시에 평양종합병원도 같이 이제 건설을 막 시작했던 시점인데 여러 가지 건설 사업을 동시에 진행하는 상황에서 김정은 위원장 같은 경우는 평양종합병원 건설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아, 그걸 더 급하게 봤군요.
네, 그래서 2020년 4월 원산갈마해안관광지구와 삼지연관광지구에 투입됐던 인력의 대부분을 평양종합병원 건설 현장으로 옮깁니다.
네. 네.
한꺼번에 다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집중과 선택을 한 거겠죠. 이런 이유로 사실상 공사는 자연스럽게 중단이 됐고요.
네.
현재까지도 중단된 상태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2020년 4월에 제일 마지막 이야기니까 3년 정도 공사가 중단된 거잖아요, 대표님.
그러네요. 네네. 네.
근데 문제는 또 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게 사실입니까?
네, 코로나 사태 지금 3년 동안 사실상 이제 공사 중단, 뭐 관리는 한다고 했지만 주민들의 반응은 거의 방치됐다고 표현할 정도로 원산갈마해안관광지구 현재 거처가 없는 꽃제비들이 드나들 만큼 관리가 되지 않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어요.
네. 예. 아.
이제 건물이 이제 충분히 다 안 지어진 경우 유리가 없기도 하고요.
네.
또 내벽에 미장도 안 돼 있는 폐허 같은 모습도 있나 봐요. 근데 꽃제비들에게는 어쨌든 집이 없으면 한겨울이 될 경우 추위를 피할 곳으로 이런 곳을 찾는 경우가 있나 봐요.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소식통은 이런 표현까지 썼어요. 꽃제비들이 막 여기저기 싸놓고 간 똥이 막 널려 있을 정도로 그렇게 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있다.
음. 아. 네.
이 관리는 지금 7총국 24여단 직속 부대가 지금 여기 남아서 시설물 관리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문제는 면적이 일단 너무 넓습니다. 갈마지구가. 그리고 그 갈마지구 내에 있는 건물이 한 150여 동 된다고 합니다.
어. 꽤 많네요, 건물이.
그러니까 지금 한 개 대대가 직속 부대가 관리하는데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예. 음. 네. 자, 지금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공사는 중단이 되긴 했어도 뭔가 주요 건물은 대부분 지어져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현재 원산 갈마 해안관광지구는 기초 철골 공사 도중에 작업이 중단된 건물도 간혹 있긴 하지만 사실 주요 건물의 90%는 완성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네. 예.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러니까 건물 외관은 건설해놨다고 봐야 되는데 문제는 내부 공사, 아까 미장도 잘 안 돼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유리가 없는 곳도 많고, 그러니까 내부 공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건물을 쓸 수가 없는 상태인 거예요. 지금 미장 공사, 내부 미장 같은 경우는 한 절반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도 뭔가 어느 정도 진척이 있었던 만큼 공사가 다시 시작될 법도 한데 공사가 언제쯤 다시 시작이 될까요?
네. 지금 당과 정부는 지난 1월 말에 7총국 24여단 건설 지휘부에 원산갈마해안관광지구의 완공을 위해서 필요한 장비와 자재가 뭔지, 또 건설 인력은 얼마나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새로운 건설 일정 계획표를 세워라, 이렇게 일단 지시는 내린 상태라고 합니다.
네. 네. 있진 않았네요.
예, <laughs> 지금 1월이에요.
네.
자, 이제 코로나 사태도 지금 진정이 되어 가고 있고 이와 같은 추세가 계속된다면 외국 관광객도 뭐 조금씩 조금씩 들어올 가능성은 있잖아요. 뭐 올해 당장은 어렵다 하더라도.
그렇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 대비해서 공사를 시급히 마무리하려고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대북 제재를 피해서 합법적으로 외화를 벌 수 있는 관광 사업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마 서둘러 그 시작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외화가 부족한 북한 입장에서는 빨리 완공을 하고 싶어 할 것 같은데 문제는요.
네.
이렇게 공사가 시작될 수 있다 소식이 들리니 주민들이 좀 걱정과 불만을 제기한다는데 이건 무슨 얘기일까요?
네. 지금 이제 아마 빠르면 이제 상반기에, 늦어도 하반기에는 공사를 재개할 가능성이 있고, 관광 사업도 뭐 운 좋으면 올 말이나 아니면 내년 초쯤에 될 수도 있는데, 문제는 공사를 다시 시작하려면 공사장 내외부 정리 사업부터 해야 되나 봐요.
예. 네. 네.
넓은 지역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군인들만으로는 이제 만약에 부족하다면 인근 주민들이 여기에 동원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또 주민들.
아까 막 쓰레기도 많고 오물도 많다고 그랬잖아요.
예.
청소도 다시 해야 되는데 바로 이것 때문에 이제 불만이 있다는 거예요. 강원도의 한 주민은 그래서 출입문을 달아놓지 않은 건물은 꽃제비들 집결지가 돼가지고 여기저기 오물이며 또 불 피운 그을음까지 가득한데 그걸 다 누가 치우겠는가.
예.
결국 강원도 사람들이 노력 동원될 텐데 언제 문을 열지도 모르고 사실 또 관광객들이 실제로 올지 안 올지도 모르는 사업에 괜한 노력과 돈만 갖다 붓는 것은 아닌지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네, 결국 또 공사를 재개하려면 주민들의 노력이 들어가야 되는데 주민들이 굉장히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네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 대목을 보면 대표적인 집권 10년의 역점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설사 이걸 지어놨다 하더라도 정말 관광객이 몰려와서 돈이 될 것인지는 또 그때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게요. 네, 일단 김정은 비서 집권 10년 첫 번째 치적 사업 경과까지 짚어주셨고요. 다음으로 평가할 대표적인 업적 사업은 아까 살짝 힌트를 좀 주신 것 같은데 어떤 걸까요?
네. 평양종합병원 건설 사업입니다. 김정은 총비서는 집권 이후에 보건의료시설 현대화에 공을 좀 들였어요.
네.
그래서 애민정신을 좀 강조해왔습니다.
아플 때 갈 수 있는 병원.
그죠.
네.
그래서 우리 인민들을 위해서, 특히 우리 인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최고 지도자가 이만큼 노력한다.
건강을 위해서. 예.
이게 다 인민에 대한 사랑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강조를 해왔는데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큰 숙원 사업으로 제시한 것이 평양종합병원 건설입니다. 2020년 3월에 평양종합병원 건설 착공식이 있었습니다.
네.
당 중앙은 올해 계획되었던 많은 건설 사업을 뒤로 미루고 평양종합병원 건설을 당 창건 75도를 맞으면 완공해야 하는 중요 대상으로 규정했다.
네.
그리고 지난 2개월 남짓한 기간에 부지 선정부터 설계, 건설 역량 편성, 자재 보장 이런 것까지 한꺼번에 공사를 최단기간 내에 완공하기 위해서 준비 사업을 각방으로 추진해왔다. 이런 식으로 밝혔을 정도예요. 그래서 부지 선정과 설계, 건설 기초 작업까지 또 완공까지 9개월 만에 끝내라 이렇게 해서 이제 김정은 총비서가 직접 지시를 내렸다고 그래서 1호 비준과업이라고 해서 지시를 하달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2020년 3월이잖아요.
네.
지금 3년이 지났는데요. 병원은 아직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병원이 아직 열리지 않고 있는데 이건 또 왜 그럴까요, 대표님?
평양 주민들이 이제 이와 관련된 증언을 몇 가지 해주고 있는데요.
네.
어떤 주민은 평양종합병원은 병원 건물 건설, 외부 조경, 주변 도로, 녹지 조성 공사 모두 끝났다고 또 주장을 해요.
네. 그럼 다 된 거 아닌가요?
예. 다만 현장에는 건설여단 2개 기술중대 병력이 남아서 지금 유지관리를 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주고 있는데 어떤 주민은 이런 제보를 해주셨어요.
네.
건물 짓는 일은 계획대로 끝났는데 병원이잖아요.
네. 네.
의료 장비가 <laughs> 없어요. 이걸 다 지금 아직 들여다 놓지 못하고 있어서 막상 병원은 열지 못하고 있다.
중요한 게. 네.
이렇게 증언을 해주셨는데 그럼 왜 의료 장비가 없는 것일까?
네.
첫 번째, 자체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의료기구는 병원 뭐 침대라든가 간단한 수술 도구 정도는 북한에서도 생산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기초 의료 장비, 그다음에 용품 이런 것을 뭐 어느 정도는 갖춘 것으로 보이는데 그 외에 대부분은 외국에서 수입을 해야 된다 그래요. 근데 현재 코로나 때문에 수입도 사실 여의치가 않고요.
네.
또 대북 제재가 지금 5년, 6년째 계속되면서 북한 정부의 비용, 그러니까 자금이 넉넉지 않은가 봐요. 그래서 그 의료 장비 수입에 필요한 비용도 지금 아마 부족한 것으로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의료 설비를 들여올 자금이 부족한 것 등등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병원이 늦어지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전문가들의 평가가 외부에서도 나오고 있고요.
네.
북한 내부 주민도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건물은 완성이 됐는데 제일 중요한 장비 같은 것들이 없다 보니까 문을 못 여는 게 아무래도 맞는 것 같은데 참 지금 그 원인까지 짚어주셨기 때문에 이 질문을 드릴까 말까 좀 고민이 되는데 <laughs> 평양종합병원 그렇다면 언제쯤 열릴 수 있을까요, 대표님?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김정은 총비서와 정부는 평양종합병원 개원이 늦어지자 지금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있냐면 평양 5만 세대 살림집, 농촌 살림집, 온실농장 건설 이런 쪽으로 주력을 하면서 주민들의 관심을 약간 지금 다른 곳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네. 네. 말을 안 하고 있군요.
<laughs> 그렇죠.
말을 아끼네요.
그래서 종합병원 건설 얘기는 쏙 들어갔어요.
<laughs> 네.
지금 3년째. 그래서 지금 이제 특히 평양 5만 세대 살림집 건설을 대대적으로 선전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내부에서는 평양종합병원 개원 시기나 개원 방법을 놓고 고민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져 오고 있어요.
네. 예. 네. 네.
두 가지 방법을 고민하나 봐요. 하나는 조금 늦어지더라도 모든 시설을 완비한 후에 한꺼번에 개원하는 것. 이건 이제 한꺼번에 땡 하고 개원한다는 장점이 있지만 언제 개원할 수 있을지 알 수 없겠죠.
네.
두 번째 방법, 주요 병동 내에 한두 개 과만이라도 일단 설비를 갖춰가지고 거기만이라도 먼저 문을 여는 방법.
네.
좀 앞당기는 거죠. 좀 부족해도 이 두 가지 방법을 놓고 지금 저울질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만약 일부 주요 병동에 한두 개 과라도 문을 먼저 연다면 곧 열릴 수도 있겠죠. 뭐 특정한 기념일에 맞추어서 뭐 올해든 내년 초든 곧바로 열릴 수도 있다고 보는데, 문제는 모든 시설을 갖춘 후에 문을 연다면 빨라야 올해 말 정도? 아니면 진짜 내년으로 넘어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네.
최악의 경우에는 내년에도 개원을 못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겠죠?
그렇군요. 네. 지금 경제가 워낙 어렵다 보니까 결국 장비 수입에 돈이 부족한 거라면 모든 걸 다 채우고 개원하려면 좀 늦어질 가능성도 있겠네요.
네. 네.
자, 오늘은 김정은 총비서 집권 10년을 기념해서 대표적인 업적 사업 두 가지를 짚어주셨습니다. 업적 사업이라고는 하지만 주민들의 노력과 피와 땀이 고스란히 들어가고 있고요. 그마저도 지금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뭔가 획기적인 변화가 필요해 보이네요. 네.
어쨌든 김정은 총비서도 10년 업적 사업이라고 대대적으로 광고했지만 지금 체면을 좀 구겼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많이 구긴 것 같아요.
제대로 된 게 없잖아요.
예.
그렇다면 왜 그런지를 진지하게 진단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마 제가 볼 때 가장 중요한 요인은 일단 외부 개방이 안 돼 있어가지고 국제사회 제재 때문에 뭘 하나 하더라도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문제를 진지하게 검토해보고 좀 더 전향적인 결단을 하길 바랍니다.
예. 네. 자, 모두가 알고 있는 그 답, 북한 정부만 결단을 내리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 드네요.
북한 정부도 알고 있을 겁니다.
<laughs> 네.
왜 그런지는. 네,
자, 오늘도 이광백 대표님과 함께 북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광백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